출발. 그렇지. 자, 시작부터 요건 틀린 느낌이야. 반동. 그렇지. 이제 살짝 리듬 만들어 보세요. 활발하게. 네. 활발하게. 다리 한 번 더 쓰고. 이렇게 딱 회전할 때 말이 조금 속도가 줄어들 수도 있어. 왼 안쪽 다리로 살짝 추진. 추진. 오케이. 그리고 가면서도 회원님 스스로 약간 평정심을 가져야 돼요. 다리 쓰면서 혓소리 내고 채찍 보여주고 할 거 다 하지만 조금 평정심을 갖고 가야 돼. 그런 마음 없이 그냥 보내려고만 맘먹으면 자꾸 몸이 앞서 나가게 돼. 똑같이 예쁜 자세로, 예쁜 자세. 다시 반동. 하나, 둘, 하나, 둘. 자, 몸 젖히고 힘 빼고 평복. 네, 칭찬.